여러분, 인생의 어려움을 만날 때 저와 여러분 안에 심겨진 은혜의 씨앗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려움 가운데 오히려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삼만 명이 희생당한 제주 사삼 와중에 당시 삼십오 세였던 고 진아영 할머니는 턱에 총탄을 맞고 쓰러집니다. 그날의 충-, 총격으로 오십오 년 남은 생애 동안 턱이 유실된 얼굴을 하얀 무명천으로 싸매고 살았다고 합니다. 어느 누구도 무명천 할머니가 음식을 먹는 모습을 본 적이 없고 홀로 사는 집은 백 미터 앞 친척집에 갈 때도 방문과 바깥문까지도 모두 꼭꼭 잠궈 두었다고 합니다. 누가 와서는 자신의 모든 것을 겨우 부지하는 목숨조차 강탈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으로 꼭꼭 걸어 잠근 것이었습니다. 섬사람 고 진아영 할머니는 육체적, 정신적 트라우마로 그렇게 스스로 섬이 되었고 이천사 년 구월 팔일 향년 구십 세로 혹독한 생을 마감합니다. 지금도 의미 규정이 유보되었기에 그저 사삼 사건으로 불리는 이 폭력 앞에서 부모를 잃고 남편을 잃고 자식을 잃어야만 했던 여인들의 삶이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농사짓고 소 키우던 시절 남편이 부재했던 여성들은 당연히 농사 지을 수도 없고 품팔이로 생활을 지탱하려니 생활고에 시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육지 형무소에서 죽은 남편을 찾아간 어느 할머니의 증언입니다. 무슨 정신으로 올라간 줄도 몰라. 이미 남편은 죽어 거적대기 덮어서 누워있고 혼자 모셔올 수는 없, 없으니까 거기 어디 모셔야 하는데 형무소 뒷마당에 무덤들이 있더라고. 그래도 조금이라도 편한 곳에 묻어드려 하니까 여기도 누워보고 저기도 누워보고 내가 다 누워보면서 가장 편한 자리에 묘자리를 모셔 두었어. 남편에 이어 두 아들까지 먼저 보낸 나오미의 텅 빈 마음도 그렇지 않았겠습니까? 무명천 할머니처럼 극심한 스트레스, 극한 우울과 절망 가운데 놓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나오, 나오미는 트라우마를 이겨냅니다. 하나님은 그의 텅 빈 마음에 은혜의 씨앗을 뿌려주십니다.
텅 빈 마음으로 예배하는 분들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은혜의 씨앗을 뿌리시고 회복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한번 나오미의 발자국 소리에 귀 기울여 보시겠습니까? 룻기 한 절 한 절을 읽어나가는 동안에 나오미가 한 발 한 발 내딛는 발자국 소리와 그의 심정 변화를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베들레헴에 흉년이 찾아오자 나오미의 가족은 베들레헴 땅을 떠납니다. 룻기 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입니다. 사사시대에 그 땅에 기근이 든 일이 있었다. 그때에 유다 베들레헴 태생의 한 남자가 모압 지방으로 가서 임시로 살려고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길을 떠났다. 그 남자의 이름은 엘리멜렉이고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이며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다. 그들은 유다 베들레헴 태생으로서 에브랏 가문 사람인데 모압 지방으로 건너가 거기에서 살았다. 모압 지방으로, 모압 지방으로 반복하여 말하는데 나오미의 가족이 향한 모압은 아마도 베들레헴에서 접근하긴 가장 가까운 북부 모압이었을 것입니다. 사해에서 갑자기 솟아오른 칠백에서 팔백 미터의 고원지대인데 이곳은 일 년에 약 사백오십 밀리미터의 비가 올 정도로 물이 충분했다 합니다. 그런데 나오미의 가족이 기근을 피해 잠시 동안만 이방 땅에 거류한 것이 아니라 아예 그곳에 정착한 것이 문제였습니다. 개역 개정 성경 보면은 일 절 하반부에 거류하였는데 이렇게 쓰여 있고 새번역 성경은 임시로 살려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기근을 피해 이방 땅을 찾았으나 그만 이방 땅에 정착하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 하반부를 보면은 모압 지방으로 건너가 거기에서 살았다 말합니다. 나오미가 이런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눈앞에 펼쳐진 풍요로움을 보면서 다행이다. 기근을 피해 베들레헴을 등지고 이곳에 온 것이 정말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발걸음도 신나고 가벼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다행입니까? 정말로 인생의 풍요를 누립니까?
베들레헴 땅에 찾아온 흉년을 피해 찾은 모압 땅에서 나오미는 뜻하지 않은, 전혀 생각해보지 않은 인생의 흉년을 맞이합니다. 남편 엘리멜렉, 두 아들마저 모두 잃고 맙니다. 일 절에 흉년을 의미하는 라브라는 단어는 배고픔, 굶주림, 결핍, 광범위한 부족을 의미합니다. 흉년이 많았던 고대 근동 지역에서 흉년을 가리킨 단어가 많았는데 이 라브라는 단어가 가장 심각한 흉년을 가리켰다 합니다. 그저 먹을 것이 조금 부족한 것이 아니라 하나도 없는 상태, 참아도 되는 수준, 견딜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 처절한 굶주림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지금 나오미의 처지가 그렇습니다. 정신적 트라우마로 고생합니다. 트라우마라는 용어가 고대 그리스에서, 고대 그리스에서 창으로 사람을 뚫을 때 생기는 상처와 현상에서 유래했듯이 나오미의 마음도 수족이 떨어져 나가는 것 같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런데 나오미에게 왜 이런 고통의 시간이 찾아옵니까? 나오미가 약속의 땅 베들레헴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에게 무자비하게 폭력을 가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이 고통의 시간 가운데에서 나오미 한 사람을 주목하십니다. 나오미 한 사람을 찾으시고 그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나오미의 남편의 이름 엘리멜렉, 나의 하나님은 왕이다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오미의 가족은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나오미의 가정의 인도자는 하나님이 아니라 남편 엘리멜렉입니다. 그래서 룻기 일 장 일 절로 이 절은 엘리멜렉의 인도로 베들레헴을 떠나 모압 땅으로 향하고 있다 말하고 있습니다. 사사시대에 그 땅에 기근이 든 일이 있었다. 그때에 유다 베들레헴 태생의 한 남자가 모압 지방으로 가서 임시로 살려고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길을 떠났다. 그 남자의 이름은 엘리멜렉이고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이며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다. 유다 베들레헴 태생의 한 남자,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그 남자의 이름은, 그의 아내의 이름은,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이 가정을 이끌고 있는 이는 하나님이 아니라 엘리멜렉이었습니다.
엘리멜렉 자신이 하나님이었고 나오미의 하나님은 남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결코 하나님의 원하심이 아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인도자는 오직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일 절 말씀에서 사용된 그 땅에 기근이 든 일이 있었다, 이런 표현이 창세기 십이 장 십 절, 이십육 장 일 절에서도 동일하게 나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십 절 말씀, 그 땅에 기근이 들었다. 그 기근이 너무 심해서 아브람은 이집트에서 얼마 동안 몸부쳐서 살려고 그리로 내려갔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 일찍이 아브라함 때에 그 땅이 흉년이 든 적이 있었는데 이삭 때에도 그 땅에 흉년이 들어서 이삭이 그랄의 블레셋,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로 갔다. 아브라함과 이삭 역시 기근 때문에 애굽과 블레셋 지역으로 피신하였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곳에서 아브라함과 이삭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더 많은 것을 맡기십니다. 아브라함은 바로를 통해서 양떼와 소떼와 암나귀와 수나귀와 남녀종과 낙타까지 얻게 됩니다. 이삭은 아비멜렉의 도움으로 블레셋 땅에서 농사를 지어서 그 해에 백 배의 수확을 거두었다 합니다. 흉년은 분명 고통과 고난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흉년 자체가 우리의 삶에 고통만을 가져온다 말하지 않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에도 기근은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기근이 오면 하나님의 백성 역시 고통을 당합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끝까지 끝까지 당신의 백성들을 돌보시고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 역사하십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찾아가신 하나님, 룻에게도 나오미에게도 찾아오시고 저와 여러분에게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 가운데, 저와 여러분 가운데 텅 빈 마음 가운데 은혜의 씨앗을 뿌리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십니다.
인생의 흉년 앞에서 나오미는 이제야 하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다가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두 아들만 남았다. 본문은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었다 말합니다. 그런데 자세히 살펴볼 것은 구약 성경에서 남자가 아내와의 관계에서 누구의 남편으로 불린 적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삼 절에서는 엘리멜렉을 가리켜 나오미의 남편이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반대로 생각하면 나오미의 인생을 책임질 이는 남편 엘리멜렉이 아니라 하나님이란 사실입니다. 사람 의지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습관적으로 어떻게 합니까? 우리의 시선을 어디로 향합니까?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나오미처럼 저와 여러분은 잃은 것에만 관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남편과 두 아들의 죽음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지금 나에게 남겨주신 것, 지금도 허락해 주신 것을 의지하며 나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은혜의 씨앗으로 심겨주신 것이 있는데 그것들 바라보지 못하고 내가 잃어버린 것, 지나간 일에 우리의 모든 관심을 쏟으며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절, 오 절 말씀에서 우리는 무엇을 읽을 수 있어야 합니까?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남편의 죽음 뒤에 너 나오미, 나오미 너와 두 아들만 남았지. 두 아들이 죽었음에도 너는 아직 남겨있지. 그래, 너 혼자야. 이제 다른 사람 볼 틈이 없어.
너는 너, 나만 바라봐야 해. 홀로 남겨진 너의 인생이 어떻게 가득가득 채워질지 기대하며 나만 바라봐야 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남겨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무엇 자랑하시겠습니까? 사람입니까? 소유입니까? 내 지식입니까? 내 재능입니까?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은 저와 여러분 자신, 우리의 믿음뿐입니다. 어떠한 순간에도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은혜의 씨앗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환경은 변하지 않습니다. 고통은 계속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이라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흩뿌리신 은혜의 씨앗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윌리엄 블레이크는 그의 시 순수를 꿈꾸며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한 알의 모래 속에서 세계를 보고 한 송이 들꽃 속에서 천국을 보려면 손바닥 안에 무한을 거머쥐고 순간 속에서 영원을 붙잡으라. 어떻게 하면 한 알의 모래 속에서 세계를 보고 한 송이 들꽃에서 천국을 바라볼 수 있습니까? 우리 손바닥 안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무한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순간, 내가 지금 살아가는 이 순간 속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영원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나오미가 거머쥐고 붙잡은 것이 무엇입니까? 육 절 말씀입니다. 모압 지방에 사는 동안에 나오미는 주님께서 백성을 돌보셔서 고향이, 고향에 풍년이 들게 하셨다는 말을 듣고 두 며느리와 함께 모압 지방을 떠날 채비를 차렸다. 나오미는 이방 땅에서 고향 땅에, 베들레헴 땅에 풍년이 들은 소식을 듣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나오미가 흉년이 끝났다는 그 소식을 들었을 텐데 그 소식을 듣고는 하나님께서 우리 백성을 돌보셨다 깨닫습니다.
그래서 육 절 말씀에서 주님께서 백성을 돌보셔서 고향에 풍년이 들게 하셨다 말합니다. 여기에서 돌보다라는 단어, 위에 있는 사람이 아래에 있는 사람에게 하는 적극적인 행동입니다. 그래서 섬세하게 돌보다, 주목하다 라는 단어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나오미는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회복하고 계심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민수기 사 장 칠 절 말씀, 성막 안에 있는 진설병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빵집, 떡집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베들레헴에서 나오미는 하나님께 드릴 진설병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다음에는 늘 차려놓는 상 위에다가 청색 보자기를 펴고 그 위에다 대접들과 종지들과 부어드리는 제물을 담는 병과 잔들을 놓고 늘 차려놓는 빵도 그 위에 놓는다. 하나님을 만나 교제하는 이 성막 안에는 열두 개의 둥그런 떡이 있는데 이것을 가리켜 진설병이라 합니다. 진설병, 문자적으로 번역하면 얼굴의 빵, 의역하면 앞에 있는 빵입니다. 그래서 진설병이라는 단어에는 하나님의 면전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나오미가 지금 고향 땅으로 가면서 누구를 바라며 나가고 있습니까? 단지 먹을 것이 풍족해졌다고, 이제 흉년이 끝났다고 고향 땅으로 돌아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돌보셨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서 있어야 할 곳이 어디입니까? 하나님 앞입니다. 성령 강림절입니다. 성령 강림절인 오늘 왜 룻기 말씀을 읽습니까? 주 팔 세기 이후 유대교에서는 오순절, 우리 기독교에서는 성령 강림절에 룻기를 읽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오순절이 될 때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이십 장 말씀을 읽었는데 이 말씀을 읽는 가운데 깊이 새겨야 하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로 삼 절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를 이집트 땅 종살이했던 집에서 이끌어낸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희는 내 앞에서 다른 신들을 섬기지 못한다. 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다른 신들을 섬기지 못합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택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역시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에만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있을 때 우리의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 사람들, 텅 빈 가슴으로 살아가지만 결국에는 우리의 인생을 당신의 언약으로 가득가득 채울 것을 믿으며 나아가는 나오미와 룻처럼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가장 선한 것으로 갚아주실 것을 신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내 마음에 정한 것이 없습니까? 어디로 가야 할지 모릅니까? 텅 비어 있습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그 텅 빈 마음 가운데로 들어가실 줄 믿습니다. 성찬을 받습니다. 우리 인생을 당신의 떡으로, 당신의 피와 살로 가득 가득 채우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예수님 바라보며 나아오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텅 빈 마음 가운데, 연약한 육신 이외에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 함께 하시고 늘 충만하게 채워주실 것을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뒤셀도르프한인교회 가운데 은혜의 씨앗을 뿌리시고 자라게 하시고 충만하게 하실 줄 축원합니다.